내 미핑 기타가 뭔 뜻임?
그 저번에 말해줬는데.
커피 이름이에요.
저번에 말해줬는데 뭐함?
그러니까 기억 제대로 안 함?
그건 못 들었는데요?
진짜.
그러니까 똑바로 안 함? 처신 똑바로 안 함? 처신 똑바로 안 함?
아.
처신 똑바로 안 함?
그래서 뭔데?
저 사람 진짜 후임 잘 갈군다니까요.
방금도 말해줬잖아. 처신 똑바로 안 함?
와, 그러니까 방금 또 말했는데 아 진짜.
안 들렸는데?
처신 똑바로 안 함?
와, 내가
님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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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
처신 똑바로 안 함? 귀 제대로 안 팜? 귀 제대로 안 팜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아,
안 되겠다.
제 말 차단했나봐요.
아,
야, 몇 시야?
조용해졌다. 조용해졌다.
그러니까 디코에는 저래도 되는데 저
고성방가는 좀.
주변 사는 사람들이 쫓아 올라오는 거 아니야 저거?
괜찮아요. 이 카운터를 치고 그녀에게 고백하겠어.
못 쳤으니까 고백은 물 건너갔네.
오.
그러니까 누가 못 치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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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수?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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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심 받았다.
정말 운다. <laughs> 정말 운다.
어, 어, 빨리 끝내야 돼.
맞아.
와, 블레이드.
드실 분.
밥 안녕하세요.
밥 안녕하세요.
밥. 밥 안녕하세요.
십칠 분에 출발할게요.
네?
<laughs> 아, 방제 맛이?
<laughs>
<laughs> 아, 씨, 행, 씨, 행, 이제.
언제 저랬냐?
아, 깼다. 아, 뭐만 하면 가냐?
에스더는 안 쓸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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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마지막 라하까지.
네.
내 폭주.
가끔 잘 안 찰 때가 있어가지고 그냥 안 쓰는 게 나을 것
애기를 같은
감자님 몇 억임?
같아요.
데서 몇 억임?
저요?
감자님 몇 억임?
저 칠십팔.
<laughs> 백억이 안 넘었어.
아, 진짜.
깔깔깔깔.
어.
어, 나 그냥 여기 빼려고 그랬는데 흰구 먹어버렸네? 흰구 먹었다고 방금 내, 내 배 쑤신 거임?
그럴 건데? 구슬을 먹네.
나 일, 일 점 일억 팔천이백만 넘음.
나쁜?
방금.
어디 보자.
전 이억 이천.
씨발 졌다.
이억 일천. 이억 얼마라고?
<laughs> 아니, 아니, 저거, 그, 끝, 끝날 때.
졌다. 아, 커싱
저거 아껴놓은 거 있어요.
그래요? 암!
안 돼!
이렇게 아, 비상금을 말하고 다니면
어,
<laughs>
어떡해.
오늘 내 세상이 무너졌어.
그니까.
여기로?
네. 암수 던질게. 어, 어, 어?
어, 어, 어.
어, 도망쳐!
우와! 우와!
버텨! 버서커 너는 대안에 뭐 뭐야 그
아. 컷.
어? 잠깐만.
야, 이게 어떻게 추행팟보다 어렵지?
어?
나 카운트 안 됨.
오 씨발. 휴. 어머.
무력할 때마다 엘라카시아 이지라가지고.
와, 진짜 그냥.
엘라, 엘라카시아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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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
개새끼 그냥. 뭐? 뭐?
왜? 에, 에, 엘라카시아. 알겠습니다.
아, 개!
하나죠.
몸통에, 몸통에?
어, 나 안 해, 씨발.
커요?
아, 엄마.
아쉬운 거지.
엄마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말라고요.
어.
대충 삼십?
이게 뭐지?
이놈이 아니에요?
위노뮤. 짱어뮤.
이남이에요.
짱.
아, 그럼 A를 더 써야겠네.
와!
아, 치지 마라! 진짜!
야, 이거 페어플레이 합시다.
아프다!
적어도 말해주자.
나 방금 없네?
너 근데 그걸로는 아덴이 많이 안 차.
음.
힌트 삼십, 삼십,
감사합니다.
다행이다.
십 도 아슬아슬했거든.
와!
아, 페어플레이 합시다!
아니!
누구야 자꾸 씨발.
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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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걸리나?
어, 자, 네 개밖에 못 먹었어.
어머, 씨발!
아니, 씨발, 이게 왜 죽어?
어, 어.
바닥 맞았어.
알아요.
음.
아니, 이번 판 개꼬였다. <laughs> 새끼 애같이 했다.
방금 죽은 사람보다 더 꼬일 수 있을까?
<laughs>
저기도 좀 이따 엄마 찾겠다.
에?
어, 음진 들어가, 음진 들어가, 음진 들어가, 이건.
몸통에?
아, 아, 아.
몸통에?
밖에 깔았다.
아니, 아니, 바드가, 바드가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자꾸 터지는 거야? 누군가 욕심을 부리고 있다.
가, 가능, 가능?
저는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.
그거 가능?
누가 부리는 건데? 나는 라이브를 켜도 그 스킬을 안 쓰고 있는데.
<laughs> 둘 중 하나겠지.
그러네.
난 진짜 안 씀. 난 진짜 쓰면 말해요.
아까 음,
그냥 쓰면 말하잖아, 나는.
왼, 왼쪽인가, 저거?
이 이보크로 학습된 그 뭐야, 반사적 죄송이 있단 말이야, 나는.
<laughs> 반사적 죄송.
이오크는 인정이긴 해.
그거 심지어 소울을 해도 어, 길로틴 죄송합니다가 나오잖아.
네.
그 바드사랑 로아사랑 암수요?
야씨, 구슬 먹는 거 봐.
아, 땅바닥에 갖다 버려.
개 같은 거. 일단 저 위로 보내주세요. 아, 예.
<laughs>
저 봐가지고 아, 무빙이 개 같은 거라고 하신 거, 한 거 아, 아시죠?
아하하하.
하울링 해줘 씹어 좀.
<laughs>
어, 나 맞아.
으, 씨발, 씨발, 제발.
감사합니다.
으, 씨발, 제발.
아, 후딜, 후딜이 스페로, 스페가 없어가지고.
없어, 없어요. 이제 스킬이 없어요.
아니, 나 아무것도 안 봤어.
아!
<laughs>
<laughs>
아, 봐봐, 이게 나 알카라서 이게 나온다고.
어, 음진 설치기야?
네.
네, 설, 아, 설, 깔아두는 장판형 스킬.
깔아두면 장판.
예, 깔고 나서도 틱댐으로 무역 계속 들어가요.
방금 건 내 건가 보다.
투사인데?
아니 근데 무력이 왜 그렇게 많이 터지는 거야?
봐봐. 아니, 내가 봤을 때 음진 솔직히 남은 것들이 한 몇 개 겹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
아,
다들 말 없는 거 봐서는.
엘라, 엘, 엘라카시아, 엘라카시아.
엘라카시아.
엘라카시아, 후.
일 번이나 이 번을 털고 채울
아, 그것도 좋네요. 그냥 일 번이나 이 번 털어버리고.
안 돼, 나 죽어!
어?
일어나!
저게, 저게 목숨을 털었는데?
이런 개 같은.
음진 깔렸어, 음진 깔렸어.
음질 깔렸어, 음질 깔렸어.
네,
맞네.
아, 이래, 딱, 아, 딱 그러네.
깨졌어요.
딱 음진 깔리면 이렇게 되네.
저 케어 안 돼요, 이거는?
어?
이것만, 이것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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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아, 날 시험하지 마, 제발. 아. 엄마 보고 싶어. 아, 바드토왕 암수요?
왜요, 왜요, 왜요? <clears throat>
아, 엄마 진짜 보고 싶어. 엄마. 카렐 목 조르고 싶어. 어허.
어, 울지 마라, 울지 마라.
뭐, 안 된다.
아, 이걸 보고 울지 말라니.
<laughs> 울지 마라, 울지 마라.
이걸 보고 울지 말라니.
<laughs> 울지 마라, 울지 마라.
아,
어, 포션 없, 어, 잠깐, 포션
이제 들어가요.
음.
없다. <laughs> 아이고, 포션이 없어 버렸네.
제발, 제발. 저 아래로, 아래로, 아래.
터져요.
오케이.
그럴 것 같았어요.
<laughs> 그냥 던지는데?
안 돼, 안 돼. 아, 한, 한 번만.
저 음진 깔려 있어요.
아!
나 진짜 죽어, 근데 이거.
제발! 착각해, 제발.
아니, 바드가 들어갈 때마다 정가 말고 그 고급 회복량인 거예요.
재밌는데 너무 무섭다. <laughs> 아,
근데 끝까지 안 바꿨어.
의도가 보이는.
까먹고. 까먹고 끝까지 안 바꿨어.
뭐지, 씨발?
<laughs>
<laughs> 들어갈 때마다 혹시 머리 한번 두들기시나요? <laughs> 까먹어라, 얍! 이러고.
에이?